어머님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별일 없으시죠?
그렇게 우리 집 사정이 궁금하면 네가 직접 한번 찾아오던가.
네? 무슨 말씀을.
너 우리 집안 며느리 아니냐? 1년에 명절 때만 딸랑 한 번씩 찾아오면 며느리 역할 다 하는 거야? 생전 안부 전화 한 번 제대로 하는 법이 없고 시댁은 명절에 두 번 찾아오면 코빼기를 안 비치니?
아, 죄송해요, 어머님. 요즘 좀 바쁘기도 했고 세영이가 아프기도 했어요.
어휴, 쓸데없는 핑계부터 대기는. 아무리 그래도 하루 시간을 못 내? 맞벌이 하느라 피곤하다고 해서 오냐오냐 좋게 봐주고 있었더니 어찌 된 게 너는 갈수록 가관이냐?
죄송해요, 어머님. 앞으로는 자주 연락드리고 찾아뵐게요. 신경 더 쓸 테니까 화 푸세요.
세영이는 어디가 어떻게 아프다는데?
연말부터 기침을 계속하더니 감기가 안 낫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잘 먹지도 않고 밤에 잠도 안 자고 보채더라고요.
걔는 누굴 닮아서 그렇게 허약하게 태어났니? 내 아들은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딸이라서 널 닮았나 보다. 그러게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았어야지. 결혼하고 몇 년 동안 낳으라고 성화를 해도 안 낳고 버티더니 결국 하나 낳은 게 비실비실한 딸이네. 얼른 아들이나 하나 더 낳아라.
네, 아버님은 건강하게 잘 계시죠?
너 왜 똑바로 대답 안 하고 말을 돌려? 니들 진짜 둘째 계획하고 있는 거 맞니?
그냥 남편이랑 상의하고 있어요.
무슨 상의를 1년이 다 되어가도록 하고 있어? 내가 낳으라고 하면 무조건 낳는 거지. 우리 아들은 집안대를 이어야 하는 사대독자다. 설마 너가 우리 집안대를 끊어먹을 생각은 아니겠지?
노력해 볼게요.
젊은 것도 한순간이야. 최대한 빨리 낳아라. 더 늙어서 힘 빠지기 전에. 왜 빨리 대답이 없어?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내 아들 사업은 잘하고 있니? 연락이 없으니까 통할 수가 있나?
요즘 경기가 다 안 좋으니까 남편도 힘든가 봐요.
요새 다들 그렇다더라. 때가 이러니 어쩌겠니? 그냥 버티고 있어야지.
제 앞에서 내색은 잘 안 하는데 많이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너는? 너는 나가서 일할 생각은 아직 없는 거니? 남편이 밖에서 그렇게 힘든데 너는 언제까지 집에서 놀고 먹을 생각인데?
저 노는 게 아니라 육아휴직 중인데요.
그거나 그거나. 내 아들이 혼자 밖에서 고생하고 있는데 너도 나가서 같이 일해서 보태야지.
저 세영이 낳기 직전까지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고 지금은 육아휴직 중이라서 쉬고 있는 거라니까요. 놀고 먹는다는 표현은 좀 서운해요, 어머님.
서운해? 내가 틀린 말 한 적도 없는데 서운하긴 뭐가 서운해? 말이 좋아서 육아휴직이지 제대로 돈이나 나오니? 대체 언제까지 집에서 쉬고 있을 작정이야? 게을러 빠져서는 진짜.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했어. 너 우리 아들 밥은 제대로 차려주는 거 맞니? 밥도 제대로 안 해먹이고 배달 음식만 먹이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집에서 제대로 집밥 차려서 먹고 있어요.
내가 네 말을 어떻게 믿니? 나중엔 내가 눈으로 직접 봐야겠다.
걱정하지 마세요. 집에서 밥해서 잘 먹이고 있어요.
내가 오죽하면 이럴까? 솔직히 너가 잘하는 게 뭐가 있냐?
그렇게 제가 못 믿어오시면 어머님이 직접 해주세요. 그러면 마음에 쏙 드실 거 아니에요?
내가 거기까지 어떻게 맨날 왔다 갔다 하겠니? 그리고 겨우 장가 보내놨는데 내가 왜 아들 뒷바라지를 해야 돼?
그러시면 그냥 저를 믿고 맡겨주세요. 괜히 의심하지 마시고요.
요게 아주 한마디를 안 지려고 하네.
안 그래도 육아휴직 끝나면 다시 회사에 복직할 생각이에요. 그 전까지는 집에서 살림하면서 아이와 함께 있어줄 생각이고요. 저는 그렇다 치고 아가씨 결혼한다면서요. 결혼 준비는 잘 되어가고 있으세요?
너도 참 빨리도 물어본다. 너는 어째 집안의 맏며느리가 되어서 이토록 집안에 무심하니? 너한테는 하나뿐인 시누이 아니냐?
제가 아가씨 시집 가는데 할 게 뭐가 있다고요? 결혼하는 당사자가 다 알아서 할 텐데 방해만 되겠죠. 나중에 필요한 거 있다고 하면 그때나 도와주려고요.
또 또 그런다. 너는 입만 열면 변명이고 핑계고 네가 알아서 관심을 갖고 뭐가 필요한 건 없는지 물어보고 도와줘야지. 딴 집안 며느리들은 다 알아서 한다더라. 내 친구 첫째 며느리도 척척 나서서 얼마나 열심히 야무지게 일을 하는데 그런 거 보면 나는 며느리 복도 없나 봐. 나서서 도와주지 못할 거면 크게 한턱이라도 내던가.
한턱이라뇨.
얘는 몰라서 물어. 그럼 하나뿐인 시누이 결혼하는데 너가 가만히 손가락만 빨고 있을 거야? 너도 우리 집안의 가족이면 성의를 다하고 너가 할 일을 해야지. 결혼이 얼마나 큰 집안의 중대사냐?
저희 집안 사정 대충 아시잖아요. 요즘 남편 사업이 잘 안 풀려서 크게 한턱 내긴 힘들어요.
뭐? 돈이 없다고? 그냥 입 쓱 닫고 말 생각이야?
형편껏 축의금 할 생각이에요.
니들 형편껏 하면 얼만데?
아직 구체적인 건 상의 안 해봤어요. 그렇게 큰 돈은 마련하기 힘들 것 같아요.
너는 맏며느리가 손이 왜 이렇게 작고 생각이 야박하니? 하나뿐인 여동생이고 하나뿐인 시누이인데 남일처럼 무관심하고 참 너무한다 너무해.
그런 식으로 말씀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아가씨 결혼에 돈 대주는 게 당연한 일인가요? 왜 돈 내놓으라고 강요를 하세요?
뭐야? 너 뭐 잘못 먹었니?
아무리 요즘 세상이 거꾸로 돌아간다지만 너가 어떻게 내 말에 따박따박 토를 달고 가르치려고 들어? 너희 친정에서 그렇게 가르쳤니? 하긴 홀어머니 밑에서 뭘 제대로 배웠겠어?
함부로 말씀하지 마세요.
기가 막히네 진짜. 내가 살아도 너무 오래 살았나 보다. 나 때는 시어머니가 한 소리 하면 납작 엎드려서 벌벌 떨었는데.
제발 좀 그만하세요. 지금이 80년대도 아니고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됐다 됐어. 내가 너랑 무슨 이야기를 더 하겠니?
시어머니는 좋게 말하면 고지식한 옛날 분이고 그냥 솔직히 말하자면 저한테 시집살이 시키지 못해서 안달나신 분이에요. 항상 시어머니의 권위를 입에 달고 사시지만 하는 짓만 보면 유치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번에 신우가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저나 남편이나 축의금을 200만 원 정도 하던지 가전제품을 하나 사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신우도 저희 남편 결혼할 때 100만 원 축의를 해줬기 때문에 저도 그 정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머님 혼자 중간에서 저러고 계시는 겁니다. 나라도 화내지 말고 맞받아치지 말아야지 하고 있다가도 어머님 말씀하시는 걸 듣다 보면 혈압이 올라서 참기 힘들어요.
야, 너희들 진짜 내 딸 결혼하는데 아무것도 안 해준다는 거야?
못하겠다고 한 적 없어요. 저희도 상의하는 중이고 적당한 선에서 해줄 예정이에요. 아가씨랑 이야기해보고 알아서 준비할게요.
야, 내 아들이 벌어다 주는 돈은 전부 어디에 쓰는 거야? 돈 1,000만 원도 못 해줘? 너 혹시 친정에 돈 빼돌리니?
어머님, 하실 말씀이 있고 안 될 말이 있는 거예요. 돈을 빼돌리긴 누가 빼돌렸다고 그러세요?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지. 너가 스스로 아니다 싶으면 떳떳할 텐데 괜히 발끈하는 것처럼 보이는구나. 그러니까 너도 나가서 일을 하라고. 네가 집에서 놀고 먹으니까 돈이 없는 거 아니냐? 뭐든지 집안의 사람을 잘 들여야 일이 잘 풀리는 법인데 내 아들 사업이 갑자기 어려워진 것도 너 때문이 아닐까?
제가 남편 사업을 방해라도 한단 말씀이세요?
아니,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말을 하자면 비슷하다는 거지. 뭘 그렇게 시시콜콜 따지고 드니?
그런 말씀 하나하나가 저한테는 큰 상처예요. 함부로 말씀하시지 마세요.
어휴, 알겠다 알겠어. 너는 어째 말 한마디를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니? 아무리 니들이 어렵다고 해도 가족 일에는 힘을 보태야 하는 법이다.
알겠어요, 어머님. 저도 어머님 말씀 잘 새겨들을게요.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요즘 저희 남편 사업자금 문제로 고생하고 있는데 어머님이 딱 1억만 빌려주세요.
뭐? 내가 무슨 돈이 있다고 그러니?
어머님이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족끼리 서로 돕고 사는 거라고 하는데 어머님 사시는 집 담보로 대출이라도 받아주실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러다 잘못되기라도 하면?
왜요? 혹시 못 도와주시겠다는 말씀은 아니시죠? 가족끼리 서로 힘들면 도와야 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도 요즘 힘들어. 내 딸 결혼시켜야 하고, 우리도 노후 준비해야 하고.
어머님, 저희도 남편 사업 힘들고 세영이 키우느라 돈 들어갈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그래도 저희 사정 생각 안 하고 둘째 낳으라고 강요하시잖아요. 저희 이번 주말에 남편이랑 같이 시댁에 찾아뵐게요. 그때 다시 자세히 이야기해요.
됐다 됐어. 니들도 사업하랴 애 키우랴 바쁠 텐데 굳이 올 필요 없다.
아니에요. 저희 괜찮다니까요. 어머님이랑 직접 만나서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때 아가씨 결혼 축의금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하면 좋잖아요.
아니야. 우리 딸 결혼은 우리들이 알아서 할 테니까 니들은 신경 쓸 거 없다. 내가 당분간 병원 다녀야 할 것 같아서 자주 연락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아, 그러세요? 그럼 어머님 편하실 때 다시 말씀해 주세요. 남편 데리고 같이 내려갈게요.
그래라, 그래.
그 이후로 어머님이 잔소리하는 일이 줄었습니다. 가족끼리 서로 돕는 거라고 하더니 저희 좀 도와달라는 말에는 아무 소리 안 하시네요. 신우 결혼하는데 냉장고 하나 사주면 기본은 한 거 아닌가요? 아무리 가족이라지만 1,000만 원 단위로 어떻게 축의금을 하겠어요? 앞으로도 한 번만 더 이상한 소리 하면 그때마다 어머님에게 돈 빌려달라고 해야겠어요. 제가 돈 이야기 꺼내니까 바로 입 다물고 도망가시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